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65 수학 바로 세우기 교사 이쌤입니다. 오늘은 1의 자리, 10의 자리가 나타내는 값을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자, 가장 먼저 비를 한번 볼까요? 두 자릿수에서 10의 자리 숫자는 10개씩 묶음의 수를 나타내고 1의 자리 숫자는 낱개의 수를 나타냅니다. 그림을 보면 10개씩 묶음 5개와 낱개 5개가 있습니다. 각각 50과 5를 뜻하죠? 10개씩 묶음 5개와 낱개 5개를 55라고 합니다. 10의 자리 숫자 5는 50을 나타내며 1의 자리 숫자 5는 5를 나타냅니다. 중요한 점은 수를 쓸 때는 자리값을 빼고 숫자만 순서대로 써야 합니다. 자리의 숫자가 0일 때는 0을 그대로 써주어야 하며 읽을 때는 자리의 숫자가 0인 경우에는 읽지 않습니다. 그럼 A에서 쉬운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기초탄탄 1번 문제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는 문제네요. 87에서 10의 자리 숫자 8이 나타내는 값은 무엇이죠? 80이죠? 1의 자리 숫자 7은 7을 나타내므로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면 10의 자리 숫자 8은 80을 나타내고 1의 자리 숫자 7은 7을 나타냅니다가 됩니다. 다음 기초탄탄 2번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는 문제네요. 10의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값이 60, 1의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값이 3인 수는 63입니다. 10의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값이 90, 1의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값이 1인 수는 91입니다. 그럼 아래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알아봅시다. 실수 해결 1번 문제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는 문제네요.
십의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값은 자리값을 생각하여 나타내야 하는데 해당 자리에 있는 수만 그대로 그대로 쓰는 실수를 하였습니다. 73에서 10의 자리의 숫자 7은 70을, 1의 자리의 숫자 3은 3을 나타냅니다. 라고 해야겠죠? 실수 해결 이번 문제는 별을 10개씩 묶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는 문제네요. 10개씩 묶음의 수를 적어야 하는 빈칸에 10개씩 묶음에 포함되어 있는 낱개의 개수를 적었으며 10의 자리 숫자의 자리값까지 함께 쓰는 실수를 하였습니다. 바르게 해결하면 10개씩 이렇게 묶어서 그림으로 표현해야겠죠? 그리고 10개씩 묶음 8묶음과 낱개 4개이면 84입니다. 라고 해야겠죠? 지금부터는 5를 한번 풀어볼까요? 한 상자에 10개씩 들어있는 오이의 개수를 세어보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는 문제네요. 그림을 보면 10개씩 묶음이 1, 2, 3, 4, 5, 6, 10개씩 묶음이 6개입니다. 따라서 답은 10개씩 묶음 6개이므로 오이는 모두 60개입니다가 되겠죠? 자, 오늘은 1의 자리, 10의 자리 수가 나타내는 값에 대해 알아봤어요. 정리하면 두 자릿수에서 10의 자리 숫자가 5라고 할 때 10의 자리이므로 이 숫자가 나타내는 값은 5가 아닌 50이며 1의 자리 숫자가 5일 때는 1의 자리이므로 나타내는 값도 그 숫자와 동일하게 5라는 점 잊지 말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